노아의 방주 테바 애터미 전자오르간 세미나 사무실 세미나장이 되겠습니다. 내년부터 제가 사용합니다. 여기는 명파 해변이고 여기다 전자오르간 갖다 놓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전자오르간 연주 음악회를 할 장소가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름답습니다. 하나님이 이 공간을 주신 것 얼마나 감사한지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자오르간 연주, 여기다 전자오르간을 넣고 연주를 할 겁니다. 야마하 전자오르간, 여기 한국 본부 연주회장을 하겠습니다. 연주회장과 애터미 정기 세미나, 또 복음 세미나, 복음 사경회를 할 장소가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기는 명파해변 Art Hotel입니다. 명파해변의 Art Hotel입니다. 여기는 커피숍이 있고요. 명파호텔입니다. 2층에는 호텔 룸이 있고 전자오르간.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laughs> 할렐루야. 저의 모습이 나왔네. 여기는 전자 오르간, 노아의 방주 테바 애터미 세미나장이 되겠습니다. 복음 사경회, 복음 세미나. 할렐루야. 노아의 방주 세미나, 전국 세미나. 러시아인들도 여기 와서, 또 한국의 모든 사람들도 여기 와서 이제 같이 세미나를 하고 명파 해변에 이렇게 같이 휴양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바다입니다. 지금 저녁이라 캄캄하네. 바다가 캄캄합니다. 여기는 명파 해변입니다. 명파 해변 아트홀입니다. 명파 해변 아트홀. 아, 감사합니다. 명파 해변 아트홀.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쪽에는 커피숍이 있고 2층에는 호텔방인데 손님이 없어요. 캄캄합니다.
우리가 손님을 꽉 차게 만들어 드려야 되겠습니다. 명파해변이 새로운 관광 명소가 되게. 저기 파도, 멀리 파도가 보이네. 지금 파도가 치고 있습니다. 저 앞으로 가면은 러시아 도착합니다. 배 타고 크루즈 타고 이제 갑니다. 여기 명파해변 아트홀, Art Hotel, Art Hotel 세미나장을 노아의 방주, 테바, 애터미, 오르간, 전자 오르간 연주를 여기서 계속 할 겁니다. 여기 전자 오르간 앞으로 갔다가 여기서 연주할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전자타미 전자오르간 세미나 장소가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이 장소를 이제 2024년도 제가 사용하기로 결정을 받습니다. 복음 플랫폼 노아 테바 애터미 전자 오르간 연주회를 여기서 이제 앞으로 할 계획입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2023년 11월 11일 저녁 6시쯤 됐습니다. 6시, 7시, 7시 정도 됐습니다. 할렐루야. 여기를 이제 전자오르간 세미나장 연주장으로 이제 앞으로 사용할 겁니다. Art Hotel, Art Hotel, 명파해변 Art Hotel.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이 장소를 주신 아버지 하나님, 할렐루야. 여기 연주장으로, 세미나장으로 또 앞으로 이제 활용할 계획입니다. 하나님께서 또 주셨습니다. 전자오르간 연주, 야마 전자오르간 연주회장으로 이제 사용할 겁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2층은 호텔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호텔로. 2층에는 호텔방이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Art Hotel 2층에 최고급 호텔입니다. 여기는 방 하나에 하루 저녁에 30만원짜리가 됐습니다. 할렐루야. 2층 호텔 로비가 되겠습니다. 2층 호텔 로비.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 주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러시아 내일 출발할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드디어 러시아 우리 성도들이, 우리 신학교 학생들도 여기 와서 연수장이 되겠습니다. 세미장 강의 그 연주. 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기서 이제 앞으로 연주회를 하고 애터미 세미나, 정기 세미나를 하고 노아의 방주 또 회원 세미나 여기서 하고 복음 사경회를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우, 주님 감사합니다. 역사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오, 주야, 다시 한번 제가 불을 켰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여기에 의자와 오르간, 전자 오르간 갖다 놓고 연주회를 여기서 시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 주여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여, 주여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오, 주님. 현재 Art Hotel 세미나장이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기서 연주회, 자, 전자오르간 연주음악회와 테바 노아의 방주 세미나, 또 애터미 정기 세미나를 여기서 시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자, 이제 끕니다. До свидания. Пока, пока. 감사합니다. Слава Богу. Слава Богу. Слава Иисусу Христосу Господь.